프린트 1번이야. 그림과 같이 2A인 선분 AB가 2A래잖아. 여기가 2A가 됐고, 그 다음에 이게 지름이야 지금. 하는 반원이 있고 호 AB 위에 두 점 C와 D가 있어. 그치? C와 D가 있고, 그 다음 AC하고 여기가 얼마이고 A-1이고, 그 다음 CD도 A-1이고, BD가 이게 얼마야? 8이잖아. 그랬을 때 A3승 마이너스 A3승분의 1을 구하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쓰니? 항상 반원은 있잖아. 이렇게 그려서 <coughs> 직각인 거를 할 수가 있어. 그 다음 이게 이등변삼각형이잖아. 여기가 A-1, A-1. 여기 중심이 있겠지? 중심이 있을 거고 이 길이는 뭐가 되겠니? A가 될 거 아니야. 반지름이니까 A가 되겠지? 그지? 그런 다음에 자, 여기서 보면 지금 여기다가 요게 직각이고, 그럼 여기도 수직 이등분선일 거야. 맞지? 왜냐면 이게 이등분삼각형이잖아. 그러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똑같다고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도 뭐가 되겠어? 이게 A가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도 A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선을 너무 많이 그렸네. 여기 한번 나중에 그려볼게요. 이거는. 자, 여기가 직각인데 지금 여기다가 그림을 요렇게 그려보면 이게 직사각형이 된다는 거 보여? 이렇게? 보이지? 이렇게. 자, 그럼 한번 해볼게. 지금 여기가 8이고 얘도 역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이게 이등분삼각형이잖아. 그럼 여기 얼마야? 이게 4. 여기도 4. 그럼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가 나오잖아. 길이가 피타로. A제곱 마이너스 4, 16에서 루트. 이게 여기라는 거 알겠니? 그지? 그럼 여기도 그런 거잖아. 여기도 뭐야? A제곱, 여기는 4고, 여기가 똑같으니까 4고, 여기가 뭐야? A 마이너스 4고, 전체가 A였으니까 이 길이 뭐가 되는 거야? 루트 A제곱 마이너스 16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여기서 다시 이걸 피타고라스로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럼 여기가 빗변이니까 A-1의 제곱이고 A-4의 제곱이고 또 루트 A제곱 마이너스 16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양쪽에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고 A제곱이고 마이너스 8A 플러스 16이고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지워주고 그 다음 a제곱 지워주고, 자, 여기 a제곱 하나 있지? 오른쪽으로 다 옮길게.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1이 0이다 이렇게 되거든. 근데 지금 우리가 묻는 게 a3승 마이너스 a3승분의 1이야. 얘는 a3승 마이너스 a3승분의 1은 a 마이너스 a분의 1의 3승에 플러스 3 하고서 a 마이너스 a분의 1 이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a로 나눠주면 a 마이너스 6 a분의 1 이게 뭐다? 0이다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a 마이너스 a분의 1이 뭐가 되더라? 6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6의 세제곱 플러스 3 곱하기 6, 3, 6, 18. 그러니까 216에다가 18을 더하니까 234가 답이 되겠지. 다항식 fx가 있고 다항식 fx가 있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의 gx가 있었어. 근데 지금 fx하고 gx를 더했더니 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와 fx하고 gx를 더한 것을 이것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걸로 같다는 거야. 근데 잘 봐봐. 이거 지금 1차지. 응? 1차로 나누었으니까 이때 나머지가 뭐야? 상수니까 이렇게 얼로 하라고. 그러면 식을 내가 한번 써볼게. 식을 써보면 자 봐봐. Fx하고 플러스 gx하고 x로 나눴는데 몫은 모르겠어. 근데 나머지는 상수 r이라는 거야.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머지가 이건데 얘도 r이란 얘기잖아. 똑같다며 얘하고 얘하고. 그러니까 일단 그걸 써볼게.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분의 1 fx 이게 r하고 똑같다. 이 r은 상수야. 미지수가 아니라고. 그래서 우리는 fx를 구할 수가 있지. 2분의 1 fx가 x의 제곱이고 플러스 2x고 마이너스 r이 되고 fx는 뭐가 돼? 두 배를 해서 2x의 제곱이고 4x고 마이너스 2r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자, 요것도 선생님 한번 식을 써볼게. 지금 첫 번째 식 나왔었고 이게 두 번째 식을 쓰고 그 다음 이거를 이야기를 할게. 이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뭐냐면 fx하고 gx인데 얘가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로 나눴는데 몫은 다시 몰라. 근데 나머지가 얼로 똑같다는 거지.
얘가 지금 우리가 여기서 gx가 3차이고 그때의 계수가 1이라는 거야. 요걸로 여기서 힌트를 보는 거야. 그러면 얘는 fx는 지금 몇 차였어? 2차였어. 얘 2차거든? 그럼 얘가 뭐야? 3차잖아. 이게 3차면 결국 이 오른쪽도 몇 차여야 돼?
3차.
3차여야 돼. 근데 지금 여기가 2차고 x제곱의 계수가 1이지? <clears throat> 그럼 결국 qx는 뭐였다는 얘기야? X였다는 얘기잖아. 그래야 봐봐. 얘가 구조가 이 두 개를 1번하고 2번하고 만족하려면 fx 더하기 gx가 x하고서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고 플러스 r이다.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이 두 개를 합한 게. 봐. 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r이었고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로 나누었을 때도 나머지가 r이야. 근데 fx는 2차고 얘는 3차니까 얘가 3차인데 3차의 계수가 1이니까 이 qx 다시 x가 x였어. 이런 뜻이라고. 이해됐니? 근데 우린 지금 뭐 알았니? Fx를 거의 구해놨잖아. Fx를. 근데 지금 이 fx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사실 gx는 하고서 오른쪽으로 fx 갈 거거든? 그럼 아직도 뭐가 결정이 안 돼서 f r이 결정이 안 되잖아요. R. 그걸 주어주기 위해서, 결정하기 위해서 얘를 준 거야. 그럼 한번 해볼게. Gx는 하고서 그러지 말고 지금 G1이 7이니까 선생님이 F1 여기다 x 좌우변에다 x에다 1을 집어넣어 볼게. 그럼 한번은 보면 어떻게 되냐면 F1 내가 과정 하나를 줄인 거야. 하고서 1 집어넣으니까 1 곱하기 1 플러스 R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니? 그럼 여기서 F1을 구해보면 2 플러스 4 마이너스 2R이니까 뭐가 돼? 6 마이너스 2R 이렇게 되지 않니? 그럼 봐. 얘가 6 마이너스 2R이고 G1은 뭐래? 7이라며. 그리고 1 플러스 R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3R이 10이다. R이 뭐가 돼? 4다. 이렇게 됐잖아. 자, 그럼 fx 나 쓸 수 있겠네. F3의 값을 구하라 그랬거든. Fx는 하면은 뭐가 돼? 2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8이 되겠지. 그럼 F3을 구하라면 9, 28에다가 12에다가 마이너스 8이야. 그럼 얼마? 22 이렇게 답이 되겠지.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4번 푸는 거야. 그러면 나눈 몫과 나머지가 서로 같대. 그럼 몫을 뭐라고 할까?
QX.
QX라고 할까? 그럼 나머지도 QX라고 할까?
QX.
그러면 선생님 가의 식을 써볼게. Fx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에 몫이 qx이고 나머지가 qx이다. 이렇게 썼어. 이해됐지? 몫과 나머지가 같잖아. 그 다음 나의 식을 써볼게. 이거를 나누어 떨어진대. 뭐가? Fx 마이너스 x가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q 다시 x이다. 이렇게 됐잖아. 그지? 그러면 그 다음 봐봐. Fx가 x 마이너스 2로 나머지가 70이래. 그럼 뭐 어떻게 써? F2가 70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요 두 개 갖고 선생님이 요걸 1번식이라고 하고 내가 2번식이라고 해서 어차피 요때 fx가 똑같기 때문에 선생님이 요거를 변형을 시킬 건데 지금 보니까 요 x 3승 마이너스 1에 뭐가 들어가 있어? 얘가 들어가 있지. 그래서 내가 요거를 전개해 갖고 아니 인수분해 갖고 써볼게. 즉 뭐냐면 1번식이다. 지금 fx가 x 마이너스 1이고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고 qx이고 플러스 qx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럼 지금 이거 1번식을 인수분해한 건데 이 2번식처럼 만들고 싶은 거지. 얘를 이렇게 보고 싶은 거야. 그러려면 좌변에 뭐가 있어야 돼? X를 빼야 돼. 그럼 우변도 뭐가 해야 돼? X를 빼야겠지. 그럼 내가 한번 써볼게. 그럼 이거를 fx에서 x를 빼주고 x-1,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qx 플러스 qx 빼기 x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자, 이거를 지금 2번의 식으로 변형한 거야. 그러니까 1번과 2번을 지금 합쳐놓은 거야. 그랬을 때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이 qx 2번의 식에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진다는 거야. 그럼 이 식이 이걸로는 나눠 떨어지지 여기까지는? 그럼 얘도 어떻게 해야 돼?
나눠 떨어져.
나눠 떨어져야 돼. 그러면은 자, 첫 번째 qx 마이너스 x가 아예 0이 돼버리는 거야, 나머지가. 이러던가 아니면 두 번째는 qx 마이너스 x가 얘로 나눠 떨어지니까 이거 인수를 가지고 있는 거지. 그랬을 때 이거를 a 하고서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
지금 선생님이 그러면 여기다 왜 A만 정했냐? 다른 함수 안 하고. 왜냐하면 여기를 봐봐. 이 QX의 자리가 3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야. 그러면 몇 차 이하야? 2차 이하야.
2차.
그러니까 여기다가 A라고 쓴 게 맞지.
근데 B라고 쓰면 안 돼요.
B라고 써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이 인수를 가지고 있는데 인수가 2차니까 비례 상수만. 그 앞에 뭔지 모르잖아. 그것만 쓴 거야. 그럼 1번하고 2번을 선생님이 확인하는데 뭘 갖고 확인할 거냐면 이걸 갖고 확인할 거야. 이걸 안 썼잖아 지금. 그럼 2를 대입할게 내가. 2를 자 어디다 대입할 거냐면 요 1번의 식에다 대입할 거야. 그럼 볼게. 2 대입하면 F2가 7 Q2 플러스 Q2 이렇게 된 식이야. 맞니? 그러면 자 1번 가지고 한번 해볼게. 72가 7 곱하기 Q2 플러스 Q2 이렇게 되잖아. 맞지? 그러면은 8QE가 얼마야? 72다. 그럼 QE는 뭐라는 거야? 9였어. 그럼 1번의 식을 봐봐. 1번의 식은 QE-2가 0이야. QE가 얼마이다? 2다.
2.
그럼 이거 돼, 안 돼? 안 되지.
안 돼요.
그러니까 1번은 버린 거야. 그럼 2번이 되겠네. 그지?
에.
여기다 대입해 볼게. 그럼 QE 마이너스 2가 A 곱하기 2 대입하니까 얼마니? 4, 6, 7.
4, 5.
그지? 이렇게 됐잖아. 근데 얘 아까 뭐라고? 9.
9, 5,
그러니까 9에서 2 빼면 7이지. 그러니까 A는 뭐가 됐어?
A가 1,
1이 됐네. 그럼 우리 QX 구할 수 있다. 그지? 그러면 QX 마이너스 X가 1이니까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되는 거 아니야.
X
그러면 지금 F1을 구하라며. F1을 구하면 여기다가 1번의 식에다 다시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F1이 0 집어넣고 뭐야? Q2라고 똑같네.
Q1.
F1이. 그지? 그럼 Q1 볼까? Q1 마이너스 1이 3이다.
4.
그럼 Q1이 얼마였어? 4.
4.
그러니까 얘가 얼마?
4.
F1은 4다.